마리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여기도 있다. 여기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와. 에?
말도 없어요?
마리 여기 있잖아. 테리야. 마리.
엄마 이쪽이다.
<laughs> 그 마리 계단인데?
마리 계단 올라와.
마리 아이쁘다 해줘야지, 테리야. 인사해줘야지, 마리.
마리.
아이쁘다. 누나 왔지?
엄마 같이 가자.
마리 까까 하나 줄까? 일로 와봐.
엄마. 뭐냐 앉아. 앉아.
응, 줘.
아, 편. 3, 4. 편이야.
엄마 뭐로 변해? 엄마 공주님으로 변신시켜줘.
사탕이.
Nope.
아.
<laughs> 가짜로 먹어야지.
주는 그 부대야 빵 시작할까요? 멀리 시작할까요?
<laughs> 아이, 귀에다 대놓고 하지 말고. <laughs> 테리야, 김테리 억지로 하는 건 아니야. 말고. 쪽 소리 나게 해줘야지. 이렇게.
내려고 싶은데.
응. 도망간다. 테리 귀찮게 해가지고.
아?
아! 엄마도 뽀뽀 한번 해줘. 아, 무거워. 마리 잡아먹지 마. 내 마리 왜 잡아먹어?
엄마 가지.
테리 이제 목욕해야 돼.
아빠.
아니야, 엄마 테리 일로 와. 목욕하러 가자.
네.
마리야, 네 누나 어떡할까? 네 누나 엄마 아주 홍군형을 내줄까? 응?
몰라랄라.
테리는 그냥 내려올 수 있잖아. 점프하면 안 돼. 엄마 말했어.
할래.
아니, 천천히 내려와. 조심히 내려와. 응? 김.
뭐라 많이 주는 거야. 마리 이제 고구마가 재밌나 봐. 예? 뺏겼어. 도둑이야. <laughs> 떼굴떼굴 굴러버렸네, 마리가.
마리.
마리가 떼굴떼굴 굴러버렸어. 마리도 올라오고 싶어? 마리로 올라와라. 테리가 자리 만들어주는 거야? 마리 일로 올라와. 여기로 올라와. 누나가 여기 자리 만들어준대. 일로 올라와. <laughs> 한번 올라. 할 수 있다. 옳지, 옳지. 아이, 예뻐라 해줘. 테리가 자리 비켜주는 거야? 아이, 착하다. 우리 긁어주기 새끼. 어우, 시원해. 어우, 테리도 긁어주기 새끼. 테리도 긁어주기 새끼. <laughs> 테리도 긁어주기 새끼. 긁어주기. 마리도 긁어주기. 너 누나가 양보해준 거야, 김마리.
마리.
누나가 자리 양보해준 거야.
마리 언니야.
네? <laughs> 넘어져 버렸는데요? 넘어져 버렸는데요? 알아? 나는 아기 맹수다. 예.
귀여워. 어디까지 굴러가? 비켜줄래? <laughs> <laughs> 너도 돌돌 말아버리는 수가 있어. 마리, 그거 너라니까, 너. 너야, 너. 응? 너를 보고 짖어. 콩아리. 응? 자꾸 청소기에요? 청소기 괴롭힐 거야? 아니야, 테리야. 밥 먹는데 왜 괴롭혀? 없어졌어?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야? 끝! 없어요. 다 먹었어요. 없어, 없어. 이거 봐. 없어. 다 먹었어, 마리. 이거 봐. 이거 없어, 없어. 네가 다 먹었잖아. 이거 다시 확인해봐, 한번.
테리야, 말이 뭐해?
바닥에 깔아버린 것 같아. 바닥에 깔아버린 거.
아니야, 아니야.
코끼리 앉아 하는 거야?
마리. 응?
공 여기 있잖아, 테리 여기. 아빠한테 던져줘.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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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호박이 먹었어, 호박이. 응. 응. 됐어. 내 거야. 먼저 올라가자. 응. 네. 응, 뭐야? 지. 하나의 개미 올렸고.
어, 봤다.
힘들지.
응?
마녀네. 보지랑 케이크랑 먹고 사나무에 신이 도착가를 먹고 과자도 먹고.
마리 만져봐. 테리 마리 만져봐.